자, 그러면 이제 오늘 1일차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공부할 내용은요. 먼저 보시면은 여기 모범 사례 좀 이따 보실 거고요. 모범 사례. 그래서 요거 제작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구상형, 직답형 이렇게 답변하는 사례 이제 녹화하고 들어와서 면접 답변하는 사례를 두 개를 살펴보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뭘 보실 거냐면 먼저 이제 그 면접 그 샘플 영상을 보기 전에 요 2021, 2022 요 해설부터 제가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렇죠? 제일 궁금하실 거잖아요. 2022 바로 직전에 어떤 문제가 나왔고, 요거 이제 어떻게 답해야 되나, 요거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요거부터 설명을 해드린 다음에 이제 2022 문제에 비하면은 그 다른 기출은 훨씬 좀 쉬웠다, 그렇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마. 자, 2022 기출부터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면접 사례 보시고 이제 그 다음엔 순서대로 이제 하도록 할게요. 자, 면접 모범 사례가 있고 그 다음에 면접의 특성이 어떤 건지 자세하게 심층형 문제랑 심층 면접이라는 뭐고 구상형이라는 건 무엇인지 직답형 문항은 무엇인지 어떻게 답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쭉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제별로 나누어서 교사론부터 시작해서 수업 운영까지 해서 오늘 일단 요 정도를 좀 보고요. 내일 이제 다음 주에 좀 더 많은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2 이외에 기타 기출문제, 이제 그 전에 났던 것들이나 이런 거 문제 좀 정리해서 보시고, 그다음에 수업 과제, 오늘 이제 수업 들으시고 나서 모의 면접해서 저한테 찍어서 보내주실 과제 그 안내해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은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먼저 2022 기출부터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렇죠? 자, 2022 면접 기출문제를 좀 보시면은 일단 인천하고 평가원 이렇게 두 개를 좀 해설을 해드릴게요. 자, 인천 보시면은요. 자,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그죠. 2차 강의에서 제공해드렸던 그런 면접 만능 틀 안에서 거의 다 해결이 됐었고, 작년 같은 경우에. 그리고 거의 뭐 제가 스터디 문제, 스터디에 내드렸던 거 이런 것들 안에서 다 해결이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그런 사항을 먼저 좀 안내를 해드리고요. 자, 인천 문제 좀 보시면 인천 문제 이게 복귀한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한번 보세요. 아프리카 대륙 어느 강 유역에 원시 민족이 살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백인들이 나타나서 원시 부족이 살고 있는 그 이제 강을 따라서 이렇게 보통 이제 강 주변에 이렇게 마을이 발달하잖아요. 살고 있었는데 거기 상류 지역에 백인들이 댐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10년쯤 후 댐이 완공되면서 강물이 이제 말라버리면은 원시 부족은 살 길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요? 10년 이제 댐을 백인들이 짓고 있을 무렵부터 미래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오늘은 어제처럼 살고 다음 날도 이날처럼 살고 또 똑같이 살고 어제 오늘 내일 맨날 똑같이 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계속 뭘 가르쳐줬냐면은 물고기 잡는 법, 카누 만드는 법, 사냥하는 법, 농사 짓는 법 이런 것만 가르쳐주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뒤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물음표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이 내용은 앨빈 토플러 책에 나오는 그런 한 장면이에요. 앨빈 토플러의 책에 나오는 거예요. 자, 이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결말을 예측하고 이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교육적 시사점. 그럼 앞으로 공교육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거에 대해서 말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앨빈 토플러 책을 읽은 사람은 이 결말은 알겠지만은 안 읽은 분들이 더 많을 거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앨빈 토플러 책을 읽고 이 뒤에 답을 정확하게 냈으면 더 좋겠죠. 근데 혹시 안 읽었어도 이거를 예상해가지고 이제 공교육의 방향을 제대로 이야기하면 되는 거죠. 자, 선생님들이 이제 혹시 시험장에 갔는데 어떤 책이 나왔어요. 어머, 나 안 읽은 건데 막 당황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 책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그걸 체크하는 게 아니에요. 시험에서는. 그게 아니고 그 책을 하나의 소재로 해서 이제 교육의 방향이라든지 교육관이라든지 이런 걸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만약에 안 읽었더라도 모든 생각을 총동원해서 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읽은 것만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 뒤에 내용은 앨빈 토플러 책에 의하면은 이 댐이 완성되자 그 종족, 원시 종족은 이제 망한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이 원시 종족의 문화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추게 돼버린 거예요. 생업이 더 이상 이제 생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댐 갖고만 살았는데 그 댐에 의존해서 살았는데 강물이 말라버리니까 이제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족이 뿔뿔이 흩어지거나 아무튼 자취를 감춰버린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독서 여부를 묻는 문제가 아니에요. 선생님 되려면 이 책을 꼭 읽어야 되고 안 읽었으면 떨어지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읽었으면 더 좋겠지만 그래서 정답이 이 내용이랑 완벽하게 일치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과거만을 답습하는 틀에 박힌 교육 이런 게 옳지 않다라는 얘기죠. 자, 문제에서 그런 느낌을 이제 받으실 수는 사실 있잖아요. 문제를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그렇죠. 뭐 그냥 구태의연하게 가르쳐서 구태의연하게 옛날 거 그대로 가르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결말을 예측해 볼 수는 있겠죠. 예측해 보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교육적 시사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변화하는 세상에 맞게끔 우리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앞으로 미래 세대에 잘 대비할 수 있는 아이들로 준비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겠죠. 예를 들면 이 마을에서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여기 강상류에 댐 짓는 것을 알았으면은 이제 다른 것들을 좀 가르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래도 물고기 잡는 게 좋다, 이런 물고기 잡는 애들도 좀 이렇게 기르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얘네들의 소질을 봐가면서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애들을 길러내고, 그 다음에 일부는 가까운 지역에 또 유학도 보내고, 그쵸? 우리 마을 아니고 그 다음에 백인들이 사는 그 마을에 공부도 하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그죠? 자신의 소질에 맞게끔 분산되어 있었더라면, 그 다음에 미래 사회를 예측하면서 그거에 맞는 것들을 좀 가르쳤더라면, 일부 아이들이 물고기 잡고 카누 만들고 뭐 이런 건 괜찮아요. 이런 것도 이제 신기술을 더해가지고 훨씬 잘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맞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교육적인 시사점. 맨날 옛날 거를 답습하게 판에 박힌 어른들이 이제 지시해주는 내용 이런 것만 배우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공교육의 방향 어떻게 돼야 됩니까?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그런 신기술이라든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말을 조리 있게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교육적 시사점과 공교육의 방향성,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이제 작년 요거 기출이니까 작년 수업에서 했던 내용들 제가 여기 정리를 좀 했어요. 보시면은 개정누리과정에 반영된 국제적인 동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개정누리과정이 사실은 이제 세계 사회가 막 변화하는 거 이런 것들이 개정누리과정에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 그쵸? 요거 유엔 아동권리협약이 있죠. 그쵸? 유엔 아동권리협약도 반영이 되어 있고, 그쵸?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생존, 보호, 발달, 참여의 권리가 있는데, 사실은 이 발달 같은 경우 아이들의 잠재 능력에 맞게끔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능력에 맞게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유아의 행복은 놀 권리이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자유로운 놀이를 통해서 얘네들의 생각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판에 박힌 생각이 아니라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것이죠. 이런 생각만 갖고 있었어도 사실은 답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아동권리협약의 이제 기본 원칙들, 아이들의 의사를 존중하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자신의 의사를 또박또박 이야기하고 다양한 그런 자신들의 품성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일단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유엔에서 이야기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반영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 미래를 대비하는 교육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어요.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 안에 미래를 대비하는 교육의 내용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냥 이제 고시문만 외워가지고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일 수 있는데 2019 개정 누리과정 안에도 이런 미래적인 교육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걸 간파하고 미래적인 그런 교육에 대비할 수 있는 교사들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엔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이 안에도 보시면은 유아교육의 질, 유아들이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다양성을 추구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신들의 소질에 맞는 그런 다양성을 추구하도록 되어 있고 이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는 4차 산업사회랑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4차 산업사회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혁명하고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유치원 현장에서 다양한 매체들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매체들 엄청 많이 쓰고 있고 이 매체 뭐 AR, VR, 심지어 AI 교육까지 하고 있어요. 인공지능 교육까지 다 하고 있거든요. 자, 놀이에 이런 거 다 반영하고 있어요. 자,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 4차 산업사회, 디지털 혁명, 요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자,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는 교육, 그래서 교육적인 시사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공교육의 발전 방향, 요거 물어봤잖아요. 저 같으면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래를 대비하지 않아서 이 원시 부족은 만약에 책을 안 읽었다 할지라도 원시 부족은 굉장한 어려움에 봉착했을 것입니다. 그런 얘기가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말을 예측한다는 것은 이 원시 부족이 상당한 어려움에 봉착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공교육의 방향성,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아들에게도 4차 산업사회, 디지털 혁명 이런 것과 관련해서 매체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그런 능력을 길러줘야 한다는 것을 풀어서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국제적인 동향인데 국제적인 동향만 알아도 여기 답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2030 학습 개념틀, OECD에서 제공하는 2030 학습 개념틀이 지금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 엄청 반영되어 있어요. 2030 학습 개념틀은 뭐냐 하면은 이제 OECD 전체 국가가 추구하는 인간상이에요. 우리 앞으로 교육에서 이런 애들 길러내자, 이런 것들이 OECD 교육의 2030 학습 개념틀에 녹아 있습니다. 과거에는 여기 DESCO 프로젝트였어요. OECD에서. 근데 지금은 OECD 2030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주체성, 그죠? 메타인지, 아이들이 굉장히 글로벌 역량, 변혁적인 역량, 아이들이 굉장히 혁신적으로 변화하는 이 세상에 주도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이제 우수한 아이, 경쟁에서 승리하는 아이 이런 거를 기르는 거였다면 지금은 창의적인 능력, 그리고 혁신적이고 변혁적이고 자기가 알아서 상황을 판단해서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런 능력은 선생님이 얘들아 이거 해라 교사 중심의 학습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2019 개정 누리과정 같은 경우에는 교사 중심이 아니고 전폭적으로 학생 중심으로 바뀐 거예요. 자, 이런 내용을 받고 제가 어떤 답을 쓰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여기 이제 모범 답안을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한번 좀 보시면 지금 이 문제에서 어떤 문제에서 뭘 답하라고 그랬어요? 일단 결말을 예측하라고 그랬는데 결말은 제가 써드렸잖아요, 앞에. 그래서 결말은 뭐냐면은 이 원시 부족이 자취를 감췄어요. 없어졌어요. 이게 이제 맞는 결말인데 책을 읽었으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책을 안 읽었다 할지라도 굉장한 어려움에 봉착했을 것이다. 요 정도는 답을 했을 거란 말이죠. 결말 예측 굉장히 어려워졌을 겁니다. 뭐 요렇게 이제 더 이상 뭐 삶을 영위하지 못할 만큼 어려워졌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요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그렇다면 첫째 교육적 시사점 이렇게 두 개를 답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답하실 때는 항상 두 갈씩으로 개조식으로 답해야 돼요. 첫 번째 교육적 시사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말해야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 요까지 끝나고 나면 두 번째로 이에 따른 공교육의 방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요 내용을 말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교육적 시사점 어떻게 제가 아까 쭉 설명을 했지만 말할 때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선생님들께서. 그래서 교육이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고 획일적인 내용을 주지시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교육에서 중요한 것은 창의적, 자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뭐 여기다 이제 그런 얘기도 할 수도 있겠죠. OECD 2030 학습 개념 틀의 방향도 역시 창의적, 자율적으로 생각하는 인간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얘기를 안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이제 그 OECD 2030 학습 개념 틀이라든가 이런 변화를 알고 있으면은 이런 얘기가 이제 쉽게 나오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리고 유아교육을 통해서 유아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익혀나갈 수 있는 그런 변혁적 역량을 길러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교육적 시사점이죠. 아까 그 원시 부족이 이런 거 안 해가지고 지금 그죠? 뿔뿔이 흩어지고 없어져 버린 거예요.
자, 그렇다면 교육적 시사점, 미래를 애들이 개척할 수 있는 아이들을 길러야 된다. 요걸 알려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공교육의 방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교육의 방향성은 2019 개정 누리과정이 제시하는 바와 같이 유아중심, 놀이중심을 유치원 현장에서 실천하는 건데, 왜냐하면 유아중심, 놀이중심을 할 때는 아이들이 교사중심 수업에서 보다는 훨씬 변혁적인 역량을 기를 수 있고 놀이하면서 창의적, 자율적 역량을 길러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좀 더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개하긴 했어요. 유아들은 놀이하면서 스스로 배우고 가장 적합한 경험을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기 만약에 제시문에 나타난 원시 종족도 아이들한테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것을 찾도록 했다면 물고기 잡는 일 이외에 다양한 그런 소질을 개발해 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공교육기관들은 어린이들에게 주어진 그런 적합한 경험, 흥미 이런 것들을 자신에게 맞는 것들을 찾아서 그거에 맞게 개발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어서 4차 산업사회 이런 거에 맞는 인재들을 길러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모범 답안을 구상해 보았어요. 이렇게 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답하시면은 답이 되는 거였어요. 교육적 시사점. 말씀하실 때는 여기서 묻는 말 순서대로. 그죠? 그래서 두 갈씩으로. 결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결말은 요 원시 부족이 굉장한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교육의 시사점은 교육의 시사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요 얘기 하시고, 공교육의 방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요 얘기 하시면 돼요. 근데 뭐 요대로 안 하고 이제 말하면서 조금 변형을 시킬 수가 있겠지만 요런 방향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면접에서 말씀하실 때는 반드시, 그쵸, 질문 순서대로 답을 하시고요. 질문 순서대로 답을 하시고 그다음에 두 갈씩으로 딱딱 끊어서 답을 해주세요. 두 갈씩으로 끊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인천 문제가 시사하고 있는 바와 같이 선생님들께서 요 지금 이제 동향, 세계적인 동향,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알고 있어야 답할 수 있는 문제들이 대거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동 생활지도 또 나오고요. 생활지도랑 그 다음에 미래, 지금 사회가 엄청 변화하고 있잖아요. 요거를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크게 이 두 개 정도로 면접 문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일단은 이제 요 인천 문제 보셨고요. 일단 선생님들 제가 지금 영상을 좀 틀어드릴게요. 일단 영상 틀어드리고 한 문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저희는 영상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 좀 잠시 쉬시고요. 쉬시는 동안에 제가 영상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휴식하시고 영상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다시 보도록 하실게요. 예, 잠시 휴식하시겠습니다.